Antipodes Heavenly Body Oil을 이용한 종아리 부종 마사지. 헤븐리 바디 오일은 아로마 테라피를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지친 피부의 영양과 보습을 지켜주는 제품입니다. 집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다리 붓기 빼는 방법 중 하나는 발을 뜨거운 물에 담그는 족욕입니다. 하지만 단기간에 종아리의 붓기를 빼는 법은 종아리 마사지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종아리부터 발끝까지 헤븐리 바디 오일로 도포해줍니다. 무릎 바로 아랫부분을 삼각형을 그리듯이 꾹꾹 눌러주세요. 식욕 조절과 부종에 좋습니다. 종아리 알 동선의 가운데 지점을 눌러주세요. 울퉁불퉁 알통 같은 붓기를 풀어주지 않으면 나중에 노폐물과 지방이 뭉쳐 셀룰라이트로 변하게 됩니다. 발 뒤꿈치 아킬레스 움푹 패인 쪽으로 눌러주세요. 종아리뿐만 아니라 발목까지 가늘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마무리로 발등 전체를 쓸어주고 뼈 사이사이를 자극해주시고 발가락 끝으로 빼줍니다. 이렇게 하루 한 번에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만 마사지하는 습관을 기르게 되면 부종 없는 가벼운 다리로 변할 수 있습니다. 마사지가 끝난 후에 간단한 스트레칭 후 다리 밑에 높이 쌓아주시면 더욱더 가늘어진 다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